오늘은 밀매 뒤쪽 편에서 어, 원투 선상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지금 안개는 좀 어느 정도 거쳤고요. 비가 겁나게 왔었거든요. 근데 물심이 열무인데 무지하게 셉니다. 열무인데 무지하게 세가지고, 자, 뽕돌이 오십 호입니다. 오십 호. 오십 호예요. 오늘 물 흐름이 무지하게 세네요. 열무인데 사리빨같이 더 세요. 아, 노을도 이상 있습니다. 자, 미끼는 여 머시기는 크릴새우를 챙기려면 크릴새우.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홍고시 그렇게 써볼랍니다. 뭐, 뭐냐, 뭐냐. 음, 어, 어, 뽕돌이 모아서. 어이씨. 참돔, 참돔, 참돔이 올라왔어, 참돔. 참돔 한 마리 했어, 참돔. 크릴로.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, 참돔. 이야, 이쁩니다, 이뻐. 참돔입니다, 참돔. 참돔 씨알이 이쁜데 괜찮네. 자, 크릴새우, 크릴새우.
똥돌이 와서. 아, 복쟁이구나, 와. 와, 복. 복쟁입니다, 복. 아, 와, 이렇게 복, 큰 복. 복 이상 무지하게 큽니다, 복이. 와, <laughs> 복이야. 그 복은 회도 먹어도 되는데, 회도 먹어도 되고, 탕 끓여 먹어도 되는데, 잘못 먹으면 죽습니다, 죽어. 그래서 그냥 방생하려면. 어쩜 했어?
없어, 없어.
참돔 한 마리.
원투로, 원투로.
어, <laughs> 나도 원투도 한 마리 잡았어. 아, 보여줘 봐봐. 그냥 한번 봐보게. 한두 번 입질을 받았는데, 설걸려 버리더라고. 어, 그, 그렇게 시작. 그래도, 잠깐만.
또 뒤로 이거 물 튀어, 물 튀어.
뭐 잡았어?
아, 정말.
보여줘봐, 형님.
갈 때는 물 안 튀었구만.
어, 갈 때는 문 안 튀어.
그래, 쨍 가는데.
어디, 저 사진 한번 찍게. 보여줘봐. 그래, 사진, 사진 한번 찍어야.
뭘, 뭐, 뭐, 뭐.
어.
오, 그래, 그래, 빼줘야지. 참돔도 빼줘봐, 뺀 김에.
이거 하나만, 잠깐만.
참돔도 빼줘봐, 얼른 뺀 김에.
에이.
저기, 저 뒤에 물, 물 씻으면 되지. 어. 그래도 여기 와갖고 참돔은, 아니, 아니, 돌, 돌돔은 처음 잡았구만.
어, 시원하게, 여러 거 이거네.
어? 어? 안 그요? 어디? 어제 돌돔 처음 잡았잖아.
그러지.